<laughs> 안녕.
안녕.
우리 <laughs> 오늘 검 코트카드 검 라인 나갈 건데, 여태까지 한 코트카드는 조금 감은 와?
감만 오지.
감은 많이 오지.
<laughs>
리딩 하겠어?
아직, 아니, 저기 안까지는 안 들어왔고, 약간 여기 이제, 그렇지, 그렇지.
응. 나올랑 말랑 이제 또 언제 터지나 라이브에서 터지겠지.
그렇지.
그다음 그냥 검 할 거잖아.
음, <clears throat> 음,
검. 검은 생각이잖아. 그럼 얘네들은 생각에 대해서 냉철하고
음. 이성적이고, 음, 음,
이런 걸 다 갖고 있는 애들이야. 왕이랑 여왕이랑 봐봐.
음.
가장 드러나는 차이가 뭐야?
왕은 정면을 보고 있고, 여왕은 측면으로 보이고, 그렇고, 왕은 검이 빠르지 않고 약간 비스듬하고, 여왕은 아주 곧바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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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왕이 검을 똑바르게 들지 않고 약간 비스듬하게 들었다는 거는 검이 내 생각이잖아.
음, 음.
내 생각이 약간 기울어졌다는 거야.
편협한 건가? 아니.
주관적이라는 거야. 내 생각에 옳은 거면 옳은 거고 아니면 아닌 거야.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부탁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거를 이재명 같은 경우는 아예 차단하는 스타일이야.
음, 음.
전화도 안 받는데잖아. 근데 윤석열 같은 경우는 들어주는 스타일이야.
듣기만 하지 않고 막 해줘, 서줘.
해주는 스타일이야. 그러면 부탁한 사람 입장에서 어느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야?
음. 아유, 윤석열 같은 사람이지.
그지? 그러니까는 얘한테 따르는 사람이 많은 거야.
음,
얘는 내 나와바리는 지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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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군사정권 시대에 그 밑에 부하들, 수하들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겠네.
너 내 사람이야? 그럼 이게 옳은 거야. 음, 음, 맞아. 거야.
확실히 와닿았어.
검을 되게 능숙하게 사용하는 거잖아.
음, 음,
이 생각하는 차원이 되게 고레벨이라는 거잖아.
음. 그치, 그렇지. 왕이니까.
근데 거기에 내 주관이 들어가는 거야.
음, 음, 음,
진짜 위험할 수도 있는 거거든. 여왕 같은 경우는 진짜 올곧게 하고 있잖아.
음, 음.
얘는 자기 주관이 들어가지 않는 거야.
약간 여사제 같은 느낌인데?
좀 그런 느낌도 있지.
음, 음,
응. 진짜 올곧게, 아, 이거는 옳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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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그른 거야. 이걸 냉철하게 판단을 하는 거야. 여왕이 검을 들 일이 있어?
전쟁 때 말고, 그러니까 죽음이 뭐 목전에 와 있을 때 말고는 들을 일이 없겠지?
그잖아.
음.
이건 또 그거를 시사하고 있는 거야.
거의 이제 이런 내가 행사할 일이 없다.
어, 지금 위기 상황이다.
아, 아.
그러니까는 <laughs> 완전 어떻게 이렇게 정반대로 딱. <laughs> 그러니까 이 카드가 딱 출연을 하잖아.
음,
아, 얘는 이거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오는 카드. 취직, 직업, 뭐 이런 걸로 나오잖아.
음.
그럼 얘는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가는 거야.
반드시 그거를 해야만 하는 그 일이 있구나.
응. 여왕이잖아.
음,
그럼 그 일을 엄청 잘해내겠지.
음, 음, 음,
능력은 되게 있는 거야. 회사 오너들이 진짜 좋아할 스타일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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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는 그만두지 않아. 오래 가. 먹고 살아. 그리고 이제 기사 같은 경우 봐봐.
음, 음, 음.
얘는 행동력이 이 기사 중에 제일 빨라. 완드는 요동치고 있었잖아.
어, 제자리에,
얘는 요동치는 거하고는 달라.
음,
얘는 판단이 서면 그대로 그냥 추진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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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빠르게. 제일 빠른 애거든. 빠르게 나가는 거는 좋은데 얘는 칼이 잘려있지.
어, 어,
페이지도 칼이 잘려있거든. 완드 기사의 이 완드가 짧았던 거 그거랑은 또 달라.
음, 음, 음,
얘는 길게 뻗어나가지 못하고 잘리는 거야.
음,
세 개를 생각해야 되는데 하나밖에 생각 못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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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인 거야. 단점은 좀 있어. 그렇지만 얘는 진짜 의리는 또 최고야. 이길까 질까 이거를 걱정해서 계산적으로 하지 않고 그냥 누군가 나한테 도움을 요청해.
음, 음, 음.
그러면 그냥 치고 나가.
나에게 그런 사람이 되겠니?
난 늘 그런 사람이지.
어, 그래?
어. <laughs> 몰랐니?
그렇구나.
어.
<laughs> 음,
그러니까 너랑 나랑 옛날에 결혼하기 전에 막 그런 엄마한테 맞을 일을 <laughs> 저지를 때 나는 내 등을 감춰본 적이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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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늘 내 등을 내밀었어.
어머, 어머, 어머.
어.
내가 그런 것도 많이 했지.
음.
우리 엄마를 속일 무언가를 <laughs> 얘기해달라고.
그럼 내가 그걸 스토리를 만들어서 그래서 잘 넘어갔잖아.
아, 아유, 그럼.
어, 그지?
다양한 스토리텔링이 참 많았지.
그럼, 그럼.
어, 바로바로 나왔지. 머리 굴리면서.
그래. 어.
음,
얘는 위험한 자리라고 해서 피하는 애가 아니야.
음,
내 친구가 17대 1로 맞고 있으면 내가 가서 17대 2로 맞아주는 애가 얘야.
음.
그래서 의리는 진짜 내밀었다고.
등을 내밀겠니? <laughs>
난 내밀었다고. <laughs> 근데 내가 하나 기억하는 게 어떤 동네 아줌마가 우리한테 야!
음, 음.
소리 지르니까 너 소리 지르고 딱 봤더니 네가 쫙 뛰어가고 있더라.
자, 과거일, <laughs> 과거일 뿐.
어?
야, 그 소리가 얼마나 무서웠던지 너를 돌볼 겨를이 없었어.
<laughs> 야, 그러니까 어쨌든 너는 이 검 기사를 조금 네 안에 좀 이렇게 좀 담아두도록 해.
음, 음, 음. 네, 그럴까?
음, 음, 어,
그래. 그렇도록 하지. 저 그러면은 구름이 막 이렇게 엄청 빠르게 지나가는 것도 이제 얘 기사의 그런 마음인 거네.
어, 어. 이 구름 보잖아. 그럼 기사 카드에 다 구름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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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컵 기사는 거의 그냥 이렇게 좀 수채화처럼 퍼지듯이 이렇게 있잖아. 얘는 되게 이걸 되게 빠르게 흘러가고 있는 걸 표현을 한 거거든.
맹렬한 기세로 어딘가를 가는. 음, 음,
그러니까 얘는 진짜 빠른 거고 되게 뭐 좋아.
음, 음.
이 카드도 좋아. 좋은 카드야.
어쨌든 이 안에 모든 완드보다 더 행동력이 빠른 그런 느낌이네.
그리고 이제 페이지도 이게 잘려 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얘도 깊게 생각하지 못하는 거거든.
음, 음, 음,
칼을 이렇게 들고 내가 칼을 들고 무엇인가 지킨다면은 내 시선도 그쪽을 향해야 돼.
음. 당연하지.
근데 얘는 이렇게 돌리고 있어.
얘는 무엇을 하려고 이러는 거니?
알고자 하는 욕구가 큰 거야.
음,
저것도 내가 다 관여해야 되는 거야.
오지랖, 오지랖이구만.
얘 완전히 오지라퍼야.
어, 어, 음, 그렇지.
근데 오지라퍼들이 이 선을 잘 못 지켜. 어, 오지랖이야. 이렇게 말 많이 하잖아.
어,
내가 이제 너랑 이제 너무 친해. 그러니까 너랑 나랑 못할 얘기가 없잖아.
음, 음,
그러면 서로의 비밀도 엄청 많이 공유를 할 거 아니야.
음, 음, 음,
얘의 비밀인데 다른 데 가서 너를 위한다고 생각을 해서 전달을 해.
음.
이런 식이야.
한 대 맞아요.
어, 안 돼, 맞아야 돼.
그러니까 오지랖이 그런 것 같아.
응,
그를 위해서 한다고 하지만 나는 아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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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것까지 받고 싶진 않아 하는 거거든. 어쨌든 근데 오지랖 너무 오지랖을 하는 건 나쁘지 안 좋지만 안 좋은 거야.
안 좋아. 얘는 안 좋아.
아, 너무 경계를 그냥 넘어가는구나.
어, 얘는 연애를 하잖아.
음,
그러면은 이 개인정보는 지켜줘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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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지켜줘. 어, 다 훔쳐봐.
뭐 이제 뭐 핸드폰도 막 비밀번호 어떻게든 알아내서 막 보고 막 이런 이렇게까지 간다는 거지.
어, 어, 어. 얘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싶네. <laughs> 그럼 안 돼요.
그러니까 엄청 집요하고 스토커로 나오는 카드가 이 카드야.
음. 아, 음, 음, 음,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이렇게 이제 알고 우리가 이제 우리 제자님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이제 캐릭터로 보기.
음, 음, 음.
어, 음.
그러면은 검왕은 음,
검왕은 너 저거 봤어? 아, 너가 나한테 보라고 했으니까 네가 봤어.
음.
비밀의 숲.
봤지.
황시목 검사.
알지.
여기 사람들은 모를 수도 있지만 그 줄거리라도 좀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laughs> 음. 아, 황시목 검사, 킹, 거.
음. 어, 되게 대쪽 같아.
어, 어.
그지? 되게 똑똑하지?
음, 음, 음,
막 그렇잖아. 그런데 얘가 중간 어느 때에 좀 주관이 들어가는 때가 있어.
음. 자기의 주관이 들어가는 때가 있다는 거지.
그 배두나한테랑 이렇게 막 친해지면서 좀 그런 모습도 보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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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얘는 걔랑 좀 맞아. 내 권력을 내 입맛에 맞게 휘두르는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대입해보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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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사람.
근데 많지. 정치인들, 뭐 드라마에서 보이는 정치인들,
그렇지. 많지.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너가 되게 어려운 일이 생겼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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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너가 이 권력자를 알고 있어.
음.
그러면은 연락해볼 것 같지?
원래 그런 스타일은, 해볼 것 같아. <laughs> 어, 해볼 것 같으네.
어. 그럴 때 연락을 할 때 내가 진짜 존경하는 대쪽 같은 사람이 아니었으면 내 부탁을 들어줬으면 좀 이런 바람이 있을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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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지. 약간 이율배반적인 그런,
그러니까는 대쪽 같은 사람이 좋지만 내 청은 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거.
음, 음. 나, 각별하다고 생각하는 뭐 이런, 음,
그러니까 우리 이 일반인들은 다 그런 식으로 내로남불이거든.
음, 내가 주인공이야.
얘를 알고 있는 사람은 얘가 되게 좋은 사람이야.
음. 그거 너무 당연하지.
그지?
옛날에 이런 문화가 많았지.
그지?
예를 들어서 아들이 군대 면제를 위해서 장군을 알고 있다면 뭐 전화해서 좀 어떻게 해보려고 하고 돈 주고 뭐 이런 경우가 많았지.
그지, 그지? 응, 응, 응. 많았지.
지금도 없다고 할 수는 없겠지.
응, 응. 그리고 얘는 의외로 사람들 말을 잘 들어줘.
음, 음,
되게 귀 기울여서 들어. 그렇지만 결정은 나. 그 다음에 이제 여왕은 슬기로운 의사생활 있잖아.
음, 음,
거기서 장겨울
어, 여자애. 어, 어.
걔 정원이랑 사귀는 애.
음, 음. 나중에 사귀게 되지.
근데 진짜 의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 거기에서 다른 잡생각을 하지 않고 왜 다리 썩어서 온 환자 막 간호사 막 하는데 얘는 아무렇지도 않게 가서 이렇게 하잖아.
음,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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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맞아, 맞아.
그러니까 얘는 해야 할 일이 이게 되게 분명한 거야.
어, 어. 음, 머스트 영어로 해야 할 일을 한다.
어, 어. 이 감정에 치우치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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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이런 느낌으로.
아, 맞아. 얘가 되게 그래서 이름처럼 약간 겨울 느낌이 있었어.
응, 그지, 그지.
이성적인 느낌이랑 좀 냉철해 보이고,
어. 어. 그래갖고 막 되게 얘네들하고 친하지도 않고 혼자 외따로 좀 이렇게 자기 할 일만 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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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맞아. 어, 그러네.
좀, 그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는 윗사람한테 되게 신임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확실히 잘 뽑아왔네.
그지? 나 진짜 고민했어.
캐릭터 잘 <laughs> 캐릭터 때문에 쏙쏙 들어오네.
진짜. 어, 응. 그래.
어,
이제 검기사 같은 경우는 그 슬기로운 감방 생활.
음.
거기에서 유대위.
아, 맞아, 맞아.
오해로 인해서 들어와. 감옥에.
음.
그지? 걔 이름이 뭐야?
왜 유정으로 돼 있지?
아, 유대위잖아. 유정우야.
정혜인, 정혜인.
정혜인, 정혜인. 그렇게 들어와. 그래갖고 왜 되게 분노에 차 있어.
음, 음, 음,
그런데 봐봐라. 얘가 오해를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이 내가 어떤 변명이나 막 이런 거를 해서 빠져나가지 않고 들어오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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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처음에는 진짜 막 되게 그럴싸하게 나와. 근데 나중에 보면은 되게 허당끼 있게 또 나와.
음, 음, 음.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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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거야. 칼이 잘려 있는 거, 이런 게 그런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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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되게 의리 있고 되게 괜찮아 보여. 그런데 더 들어가 보면은, 아, 저 새끼 <laughs> 좀, 나 이런, 그렇게 좀 알겠지?
<laughs> 좀 더 생각을 좀 하지. <laughs> 어, 음, 어,
응. 그 다음에 이제 얘는 깜빵 생활에서 법자 있잖아.
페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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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걔의 느낌이 진짜 정보력이 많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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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낄낄 빠빠를 잘 못하고 얻어 터지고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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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느낌이 좀 걔랑 비슷하더라고.
아,
그래서 걔로 뽑아왔지.
야, 이거 드라마 다시 보셔야겠는데요?
드라마 보면서 이거 생각하면서 좀 보면 프로는 아니지만 아, 이런 느낌이구나.
<laughs> 음, 그치.
이런 건 좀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음. 있을 것 같고, 확실히, 캐릭터를 하니까 그 캐릭터가 이제 전부는 아니겠지만 확 와닿는 부분이 있네.
그지, 그지.
어, 고생했네. 이거 다 기억이 나는 것도 신기하네. 고생하셨어요.
써왔지롱. <laughs> 우리 검 코트카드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다음에는 펜타클로 돌아올게요.
펜타클. 어, 안녕.
안녕.